안녕하세요, 키로스입니다. 저번에 세 가지 시험을 클리어하고 비전의 갑옷인 치고마를 받았었는데, 일단은 친밀도를 올리고 오라고 해가지고 캠프에 들어가서 말을 걸고 놀아주고 칼해주고 말을 걸고 놀아주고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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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아마도 최대치인 것 같은 하트 5개까지 만들어 왔어요. 그런데 <laughs> 그렇게 해서 캠프를 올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맵을 보면은 열리고 이런 식으로 느낌표가 있고, 뭔가 저번에 <laughs> 그 제자들한테 이런 곳에서 뭐가 있는데 안내해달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거를 하면서 친밀도를 올렸어야 됐나요, 원래는? 일단 저쪽에 있는 느낌표를 먼저 갔다가 스승님한테 다시 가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 일단 느낌표로 뛰어가 보죠. 아, 날아가야 되나? 아, 이 사람인가? 응. 치고마와 함께 보시는 것도요? 예? 응? 응? 그래서? 그냥 이렇게 보기만 하는 거 끝인가요? 신나, 신나? 응. 어. 아. 아. <laughs> 그냥 이렇게 해서 이걸로 친밀도를 올리라는 뜻이구나. 그러면 캠프를 <laughs> 하라고 카레를 반복할 필요가 없이 이 주위를 뱅글뱅글 돌았으면 되는데, 일단은 한 번씩 보여줄까요, 치고마한테? 네, 날씨가 흐려서 별로 경관이 좋지 못할 것 같은데. 아, <laughs> 나름 넓은 곳을 볼 수 있어서 경관이 괜찮다고 봐야 되나요? 응, 신나? 응. 응, 이미 친한 사이지만. 응. <laughs> 이렇게 보는 거 좋지. 그리고, 응? 아, 자전거 타면 어떻게 돼? 아, 쫓아오는구나. 여기는 아까 전보다 날씨는 괜찮네. 응. 근데 여기 섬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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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날씨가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해서. 응. 응, 그렇지. 여기저기 날씨가 다 틀리단 말이에요. 여기는 햇빛 나는데 조금 전에 중간에는 또 비 오고. 아, 이게 다다. 응? 에? 잠깐만. 설마 여기서 보라는 거였어요? 에? 아, 비 오긴 하지만 그게 문제가 아니라, 왜 여기 서 있는 건데? 저쪽에 있는 모래사장도 가고 눈앞에 있는 섬에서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고 어디 간 거야? 아, 한참 찾았는데 왜 이런 데 서 있는 거야? 지금 여기가 맵을 좀 확인하자. 어디쯤이야? 그건 알겠는데. 근데 지금 여기라고 표시되는데 일단은 한 여기쯤 아닌가? 아, 타겟팅이 안 돼. 한 여기, 야, 이 사이쯤 아닌가 여기? 지금 여기가? <laughs> 아니, 여기만 주로 찾았잖아. 이렇게 되면은 마크가 여긴 줄 알고. 근데 선두 포켓몬이 다르면 혹시 다른 애들도 되나?
예를 들어 자시안을 이렇게 놔두면 어때? 아, 끝이야? 아, 미안. 괜히 불렀어. 아, 잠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응? 응, 뭐야? <laughs> 응. 아, 근데 너 탈 수 있으면 좋겠다. 미라이처럼. 응? 말 걸었었나? 응? 아, 말했구나, 말했구나. 어? 어? 누가 좀 모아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아. 아. <laughs> 일단 뭔데요? 아, 키로스 마침 잘 왔어? 아, 와트요? 그 정도야 뭐 충분히. 예. 그런데요? 와트를 집에 안 주고. <laughs> 뭐 그런 소리까지 나와. 뭐 하고 싶은데? 얼마 필요한데요? 지금 어느 정도 있으니까, 줄 수 있으면 드릴게요. 일단 줄게요. 얼만데요? 예? 어? 3만 정도 있으니까 이 정도 줄까요? 예. 만. 미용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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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어살롱 반디나? 미용사. 아, 여기서 이제 마음대로 바꾸라는 뜻인 거예요? 아. <laughs> 아니, 저기서 이렇게 부르면 부를수록 로토미는 뭐야? 센터에? 사려고 한다고? 아? 예? 아, 도감! 아, 도감이란다. 박스! 어? 왜? 소프트웨어와 세팅이 필요한데, 아, 예약해주라고? 하. <laughs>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더 필요하다는 거잖아. 그래서 총 얼마 필요한 건데요? 만인데. 만을 나눠주면? 일단은, 아, 있는 대로 드릴게요. 있는 대로. 몇 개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좀 더 모은 뒤에 볼게요. 일단 얘기하라고 했죠. 그리고, 오, 현재 너와 치고마의 사이는? 아, 할아버지구나. 베아마! <laughs> 베아마는 왜 베아마지? 굉장히 친한 사이가 됐구나. 이렇게 올곧고 강하진 않은데 아직 17밖에 안 됐을 텐데. 17 맞나? 더 올랐나? 참으로 훌륭해. 지금의 너희라면, 둘 다 나를 따라오거라. 에? 뭐가 있어요? 응? 무슨 탑 같은 거 있었는데 그거 말하는 건가? 응? 터벅터벅. <laughs> 입으로 터벅터벅을 말하시는 거예요. 뭐예요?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터벅터벅 터벅터벅. 응?
여기 왜요? 휴, 이쯤이면 됐겠지? 키로스, 치고마, 너희가 지금보다 훨씬 더 강해지고 싶다면? 치고마 전용 수행 장소인 쌍권의 탑. 아? 아, 저거야? 파란 것은 물의 탑. 빨간 것은 악의, 악물? 어? 오를 수 있는 건 둘 중 하나뿐? 선택한 탑에 따라 치고마의 태세. 말하자면 타입이 결정되니 양쪽 다 5층 구조, 각 층마다 강자가 기다리고 있으니 치고마의 레벨을 충분히 올리고 준비한 다음 오르도록 하거라. 에? 레벨을 올리고? 뭐 사탕은 있으니까 괜찮겠는데, 도달하는 걸 기대하고 있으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타입이라고요? 그러면은 응. 알아서 가자고? 응. 아, 깜짝이야. 저쪽에 가면은 악타입으로 진화하고, 아, 진화하는 게 아닌가? 단순히 변화인가? 저쪽에 가면 물타입이 된다는데, 그러면은 중복을 생각하면은 둘 중에 하나가 빠져난다는 뜻이잖아요. 어니부기를 지금 받아서 또 안 키우기도 그런데, 아, 그렇다고 폭스리를 데려갔는데 폭스리 또 안 데려가기도 그렇고. 아, 폭스라 미안해. 일단 여태까지 오고 해준 거 있고 어니부기는 받아서 키워달라고 부탁을 받았으니까 진화하면은 너가 빠져줘야 될 것 같아. 미안해. 도착인데 바로 <laughs> 이벤트가 진행돼. 응? 레벨이 근데 필요 조건이 몇이려나요? 일단은 있는 대로 사탕을 가져온 걸 써서 조금 남긴 했나? 거북왕을 40 정도 찍고, 거북왕은 뭐 덤으로 찍은 거지만, 치고마 얘가 한 61이었나요? 지금 몇이지? <laughs> 61. 그러네. 거북왕 40, 치고마 61 이렇게 올려왔네요. 이 정도면은 주위 포켓몬 레벨 정도 생각하면은 적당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것은 악의 탑. 치고마 전용 수행 장소입니다. 아? 아, 그런 거야? 자, 한 마리로 데리고 왔어. 어때? 응. 오, 악의 오이? 아? 에, 아, 다, 어? 아, 그렇게, 물의 오이가 아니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 70이라고? 아, 잠깐만. <laughs> 지금만 있는 거 더 먹자. 아, 조금 남아있는 거가 해도 66밖에 안 되는데? 아, 저기 70 안 돼도 아이고, 치고마가 아니라. 괜찮아요? 예. 그래서 들어갈 순 있어요? 제발! 올라갈 건데, 조건이, 어?
에? 아, 지금 말을 잘못 이해했나요? 아, 수월하게 진행할 뿐이지 70을 안 찍어도 상관은 괜히 올렸나? 60, 아, 63이었으면 좀 어려웠으려나요? 응. 올바른 것만 추구해서 자신의 폭을 넓힐 수 없습니다. 선과 악 모두 아우러지는 기술로 당신을 물들여드리죠. 아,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조로아? 에? 이런 애들 나오는 거야 이제? 응. 어허. 뭐야 거기 뒤에 뜀뛰는 자세는 뜀뛰는 자세. 저 뭐라고 하지? 무슨 자세지 저걸? 아, 조로 하면은 단순 악일 테니까 일단 인파이트. 아! 저런 강한 기술 날릴까 생각해서 기습을 날렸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여기서 한 개 올라갈 때마다 회복을 해주면 좋을 텐데요. 이러면은 거의 인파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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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파이트로 웬만해서 해치울 수 있을 텐데. 한 마리 맞구나. 훌륭합니다. 2층으로 올라가시죠. 응? 잠깐. 이러면은 60이어도 충분했을 것 같은데? 괜히 올렸나? 악의 기운이 강할수록 선의 길도 강해진다. 악의 길을 통달한 제가 가진? 악의 길을 통달했다니. 예? 좋은 소리를 안 들리는데? 근데 여기서는 무조건 1차 포켓몬만 내놓는 건가요? 이 치고마가 저런 식으로 뭔가 조그만 포켓몬인 것 같으니까 그런 것 같긴 한. 인파이트 회복은 안 해주네. 인파이트를 아껴야 되려나요? 명중률은 무진장 낮긴 하지만 폭발펀치도 일단은 가져왔는데, 그리고 맞더라도 회복하기 위해서 조개 껍질을 가져줬고. 먹다 남은 음식은 어디 있으려나요? 이왕 있으면 좋은데. 최선을 다하더라도 질 때는 지게 되는 법이죠. 뭐 그렇긴 하지. 그러면 또다시 최선을 다해서 도전하는 거니까. 올라갈게. 아이고, 여기 아니고. <laughs> 그리고 저기는 또 누구세요? 나나나나나나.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 떠도는 것이 사람의 숙명. 오. <laughs> 뭔가 좋은 말 들어왔는데? 두 번째 사람은 좀 좋은 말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오케이. 에?
뭔가 혼자 악타입이 아니야 왜? 에? 걔 에스퍼 아니었어? 에스퍼 물이잖아. 아, 폭발 펀치를 한번 써보고 싶긴 한데 50%라서 좀 난감하단 말이에요. 일단 인파이트. 이 불안한 짓 하지 말자. 아, 저 폭발 펀치를 빼는 게 나려나? 반드시 혼란 일으킨다는 뭐 그런 특징이 가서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laughs> 명중률이 화염볼도 빗나가는데 저거는 빗나가는 확률이 엄청 높을 거 아니에요. 눈앞이 칠흑처럼 어두워졌습니다. 에? 아, 칠흑에 비친다는 게 그 뜻인가? 지금 제가 빛나는 뭐 오징어 이런 걸 테니까 그거에 대해서 비친데 막 그런 식이었던 거야? 뜻을 나중에 알아들었네. <laughs> 앞에서 말 걸기 한 다음 자꾸 돌아가게 하는 거야 왜 자꾸. 떠나는 배에 좋은 바람은 돌아오는 배에 안 좋음. 이처럼 악의 불변은 존재하지 않는다. 각자 처한 상황에 따라 달라질. 그래서 누군데? 저런 말로 인해서 누군지 악바르? 악비르구나. 아, 에? 바람이랑 무슨 상관인데? 에? 얘가 바람이 왜 나와? 아, 68이라. 아, 써보고 싶은데. 한번 써보자. 빨리, 빨리. 에? 아, 쓰지 말라는 계시네요. <laughs> 인파이트 날릴게 그냥. 에? 어, 와! 에? 지금 하트가 왜 나온 거야? 응? 친해졌다고 저 하트가 뜬 건가? 어? 바이올렛에도 저랬었나? 응? 아, 칭찬 급서. 아, 잘했어. 응? 근데 여태까지 레비가 상당히 친해졌을 텐데 왜 저게 안 됐었죠? 응? 처음부터 데려왔으면은 저 정도는 됐었어야 됐을 텐데. 에? 그분? 뭐 스승님 올라가 계셔요? 응? 어, 진짜네? 뒤에 뭐라고 써있는 거지? 뭔가 일본어도 일본 와르3? 그런 느낌인데. 맞구나. 너라면 이 악의 탑을 선택하리라 생각하고 있기. 물의 탑에서도 똑같은 말 하실 거 아니었어요? 키로스도 치고마다 수고했다. 응. 마지막 상대는 바로 나다. 오랜만에 조금만 본 실력을 발휘해볼까? 지나치게 맑은 물에는 물고기 포켓몬 못... 그렇지. 마지막 악의 호의를 내 직접 전수해주마.
누굴 데리고 오시는 거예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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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모자를 벗으면 그렇게 생겼던 거예요? 에? 오. 말해? 아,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 조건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너에게 진심을 다한 모습으로 상대해주마. 자, 오감을 날카롭게 만들어라. 승부를 통해 성장하는 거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laughs> 지오 트레이너 지금 중복이 아니란 조건이 있는데 <laughs> 치고마를 데리고 계시면 어떡해요? 아, 지금만 치고마를 일시적으로 데리고 계신 거면 다행일 텐데 제비반환 쓰면 되겠다. 치키로스, 잘 받아라. 치고마의 주먹은 이렇게 쓰는 거다. 뭐 쓸 건데요? 응. 그쪽도 제비반환? 와와와와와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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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러면 일방적으로 위험하지 않나? 일단은 회복하자. 잠깐만, 잠깐만. 에? 저쪽을 빈틈이 보여주지 않는 이상 이쪽은 무조건 무리인데? 깨트리자. 잠깐만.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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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하? 이쪽은 회복력을 쓰면서 버티는 수밖에 없는 거잖아, 이럼. 무조건 저렇게 많이 단다고? 아, 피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아, 근데 아이언헤드를 쓰는 게 나으려나요? 이게 이렇게 하면은 급소를 맞추면 치고마를 잘 하면 한 방에 쓰러뜨릴 기회가 있긴 있어요. 근데 아이언헤드로 만약 풀을 죽는다면은 조금 적게 달더라도 연속 공격으로 잘하면 쓰러뜨릴 가능성도 있단 말이에요. 아, 둘 다 결국 확률인데 급소를 맞히느냐 아니면은 풀을 죽게 만드느냐. 급소보다는 풀 죽게 만들 확률이 생각보다 높은 것 같으니까 아이언헤드. 아? 잠깐만. 그럼 다음에 급소 맞추는 거 아니에요? 저거 충전? 아, 잠깐만. 풀, 잠깐만. 애초에 풀 죽는 거 의미가 없잖아. 턴이 느리니까. 아, 충전했으니까 어쨌든 제비 반환을 아니구나. 제비 반환을 해서 급소를 맞췄으면 어쨌든 지금 끝났겠구나. 급소를 해보죠.
아슬아슬아슬아슬. 그러니까 아파요. 이 남은 것을 이 레벨 올려오기 다행이다. 정말. 아슬아슬했다. 아슬아슬했어. 정말. 기충전이 이렇게 무서운 거였나? 정말. 젊은이의 성장 언제 봐도 놀랍지 말이다. 셀 것 같긴 했지만 진짜 무섭네. 거기다 치고마로 똑같이 상대해준대. 이 녀석들. 아주 잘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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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응? 신나, 신나? 응? 기운 찾았어? 응. <laughs> 뭔가 약간 소심했는데 그거 좋아진 것 같네. 신나? <laughs> 응? 왜? 으하하, 역시 키로스 너를 믿어보긴 잘한 것 같구나. 이토록 이토록 훌륭하게 치고마를 키워내다니. 아주 오래전에 <laughs> 애제자였어 단델도요? <laughs> 이 수행에 도전했지만 그 녀석은 길을 못 찾아서 탑까지 도달하지 못해. <laughs> 지금 길을 못 찾아서를 뭔가 수행의 길을 못 찾아서라고 착각할 뻔했는데 단순히 기치였었죠, 단델. <laughs> 하하하하하하. 드디어 치고마. 에? 타입이 추가되는 게 아니라 진화예요? 에? 자, 녀석에게 악의 족자를 보여주거라? 에? 에? 진화가 있어? 이 조그만 상태로 끝 아니었어? 에? 역시 와루 3인데? 치고마경 그만둘게요. 지낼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치고마도 귀엽긴 한데 다시 생각해볼게요. 고민하고 또 선택하는 것이 그것도 하나의 수행이지. 충분히 고민하도록 하라. 가보자 치고마. 너무 짧은 시간에 진화해서 좀 <laughs> 예. 거북왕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역대 짧은 시간으로 진화하는 것 같긴 한데. 응? 응. 그래서? 응? 대배야? 자, 어떻게 돼? 응. 여기서 비 누르면 어떻게 돼? <laughs> 자.
우라오스? 멋있긴 한데. 귀여운 모습이. 일격필살의 신조다? 상대의 품을 파고들어 단련된 주먹을 질러넣는다. 어? 암흑 강타? 어. 뭐야, 능력이? 오! 8. 맞아. 반드시 급소기술? 트릭플라워 같은 거잖아. 아, 근데 이런 식으로 진화했으니까 스승님이 보아라, 이것이 우라오스. 어떤 무기도 막아. 아, 그래서 비전에 가보신 거예요? 악의 태세의 그 간단한 모습이지. 야, 귀엽게 활 들고 하는 모습이 진중해져서 뭔가. 내 뒤에 숨기만 하던 꼬맹이가 이렇게 늠름해지다니. 누가 성장한 모습을 직접 보는 건 아무리 나이 먹어도 기쁜 일인 모양이로. <laughs> 말이 꼬였어. 키로스, 우라오스, 정말 고맙다. 어이쿠, 이거 한번 예? 뭘 잊어먹어요? 진심을 다한 대결한 자에게 얻을 수 있는 이걸 주마? 어? 뭔데요? 아, 이러고서 나중에 대전하면은 혹시 레어 리그 카드 줄 거예요? 그럼 도장으로 돌아갈까? 음? 왜요? 놈잡을 데 없는 강함. 슬슬 때가 된 모양이로군. 에? 응? 우구 깜짝이야. <laughs> 잠깐 뒤에서 나오는 게 놀란단 말이야. 아, 저기. <laughs> 아, 치고만 귀여웠는데. 어? 어? 호부? 호부도 수행하러 왔어? 오, 키로스, 어서 와. 도장에서 열심히 수행했나 보네. 호부, 내가 여기 왜 있어? 에헤, 리액션 좋은데? 역시 키로스야. 나 다이믹스에 대해서 조사하러 당분간 갑옷선을 입기로 했어. 어. 허허허, 둘이 친구라지? 호부는 갑옷숲에서 캠핑? 캠핑? 에? 왜? 밖에서 텐트 치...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안에 뭔가 주거 공간이 <laughs> 없어 보이긴 하구나. 뭔가 잤다는 이펙트가 없어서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네요. 호부는 갑옷섬에서 캠핑을 하겠다고 허가를 받으러 여기에 온 건데 밖에서 지낼 바에 도장에서 머무르는 게 어떠냐 얘기 중이다. 있나 보네. <laughs> 그냥 혼자만 없다고 생각했나? 그럼 정말 좋긴 한데 다른 사람의 신뢰가 되지 않을까요?
우리 마스터 도장엔 언제나 누구라도 환영이란다. 게다가 단델의 동생이라면 내겐 가족이나 다름없으니까 말이다. 혹시 이상희 씨 데려가긴 한가? 그렇구나. 형도 어렸을 때 이 도장에서? 응. 수제자라, 아, 애제자라고 그랬구나. 어. 마스터도 할아버지, 역시 저. 여기서 잠깐 신세 좀 질게요. 예, 물론 오케이다. 도장이 더 활기차지겠구나. 응, 그렇긴 하겠지요. 호부가 있으니까. 그건 그렇고 키로스. 치고마가 진화한 포켓몬 우라오스에 대해 가르쳐줄 게 있다. 뭐건데? 에? 아, 먹이라는 거구나. 어. 아? 가위버섯 냄새를 싫어해서 응? 에? 응? 어떤 재료를 수프에 넣으면? 뭐, 응? 응? 그 어떤 재료는 바로! 어떤 재료는? 어떤 재료는? 안 가르쳐주지 않을까요? 울컥. 뭔데요? 그렇지 않았어요. <laughs> 에고, 까먹어버렸네. 에? 그런 게 어딨어요? 하하하. 나는 단대보다 리액션이 좋구나. <laughs> 호부는 그렇긴 하겠다. 우라오스가 다이스프를 먹게 되는 어떤 재료는? 음? 포켓몬과 관련됐다고? 에? 이왕 이렇게 된 거 둘이서 같이 머리를 맞대고 찾아보도록 하려무나? 뭐 대충 그런 거니까 열심히 해보거라. 예? 예? 포켓몬과 관련됐다니? 맨날 이런 식으로 수행하고 있던 거야? 맨날은 아니고 간단히 하긴 했는데. 어중간하게 들었더니 나도 어떤 재료가 궁금해졌어. 그러고 보니 우라오스에 대해서 책에 읽은 적 있어. 먼지 밖 산악지대에 사는 권법 포켓몬이었지 아마? 굉장하네. 아니, 그냥 우연히 안 거야. 요즘 해외 포켓몬에 대해 조사 중이거든. 기억하기로는 그 우라리오스라는 포켓몬은 끈적이는 꿀을? 꿀? 꿀은 식물에서 나오잖아. 식물하면 숲 아니겠어? 울창한 숲 말하는 건가? 다이맥스를 조사할게. 알았어. 먼저 가있어. 응. 여기? 아, 숲으로 향했다고? 어떤 재료? <laughs> 같이 앉아서 보고 있네요. 무슨 플레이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친밀도로 올려와서 치고마의 수행을 해가지고 진화를 벌써 해버렸네요. 큰 치고마도 나름 멋있긴 한 것 같긴 한데 조그만 치고마가 손을 들고 베아베아 하던 게 생각나서 <laughs> 약간 뭔가랄까 안타깝다고 할까 <laughs> 그런 느낌도 드네요. 이제 다음에는 저 숲에서 어떤 재료를 찾으러 호부랑 같이 경쟁은 아니고 그냥 탐색을 하러 가야겠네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